회식 장소 아직도 고민이신가요? 신중동역에서 가깝고 주차까지 완벽한 부천 맛집 다온쭈꾸미 해물찜을 소개합니다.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넓고 쾌적한 실내는 이곳의 시그니처 해물갈비찜을 주문하면 이렇게 푸짐한 기본 한 상이 차려지는데요. 시원한 도토리 묵사발과 상큼한 샐러드, 특히 이 고소한 도토리전은 시작부터 입맛을 제대로 돋워줍니다. 드디어 등장한 오늘의 주인공 해물갈비찜. 산더미처럼 쌓인 비주얼, 정말 압도적이죠? 부드러운 소갈비와 신선한 해산물의 만남. 먼저 야들야들한 갈빗대부터 한 입, 쫄깃한 갑오징어는 통째로 들어가 있고요. 탱글탱글한 낙지도 통으로 들어갑니다. 귀한 전복과 큼직한 새우까지 정말 푸짐하죠? 해물찜만 먹기엔 아쉽다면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생선가스를 추천합니다. 두툼한 동태살이 꽉 찬 거 보이시죠? 겉은 바삭, 속은 촉촉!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마무리는 우동사리가 국룰이죠. 남은 양념에 우동사리를 넣고 쓱쓱 비벼주면 매콤하고 쫄깃한 비빔 우동 완성! 이거 안 먹고 가면 정말 후회합니다. 맛과 양, 분위기까지 모두 잡은 다온쭈꾸미 해물찜. 오늘 저녁 푸짐한 해물갈비찜 어떠세요?